잠시 쉴 틈도 없이 바로 선별 작업을 시작하는 부부.
여보, 그래도 이게 두릅 하기 전에는 우리가 겨울에 가게 문 닫고 삼 개월을 놀았는데 지금은 두릅 때문에 놀 시간도 없지만 따뜻한 데서 소일거리로 작업하고 돈도 벌고
음. 조금 아쉬운 건 있지. 좀 여행을 못 간다는 거. <laughs> 이게 나오기 시작하면은 매일매일 따야 되고.
공기 좋은 데서 이 사람은 뭘 여기가 관광하는 거지. 사는 거 자체가 이 동네가 관광인데 어딜 놀러 가.
아이고, 어서 와.
어, 언니. 많이 땄어, 오늘?
어, 오늘 많아.
얼마나? 어, 많이 땄네.
아홉 박스요. 그래도 오늘 날씨가 따끈따끈하고 별 춥지 않아갖고.
응? 음. 근데 줄기가 이쁘다, 언니.
이쁘지?
선별을 도와주러 온 이들은 부섭 씨 아내의 이종 사촌과 근처에 사는 이웃입니다. 갑작스럽게 늘어난 일 때문에 선별과 포장을 할 때는 이웃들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
할 사람 하라고.
근데 나이 먹을수록 일거리를 가져야 되는 게 맞아. 어떤 사람은 여기가 좋아서 살라고 들어왔다가 얼마 살지도 못하고 서울에 친정이 있다고 친정으로 자꾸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대. 돈네. 어? 이 동네.
누굴까요?
아직 뭐 이 년밖에 안 됐으니까 이제 적응해 나가야죠.
아, 형부가 요 시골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잘 적응하게 많은 도움 주면 되죠.
두릅농사 열심히 잘 배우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잘 좀 더 열심히 가르쳐 주세요.
일을 돕는 이들 모두 부섭 씨네 일을 하면서 땅두릅 농사에 관심을 갖게 됐다네요.
일 번이 의외로 이제 많이 나오기 시작하네요. 이제 두 박스 했나?
네, 두 박스.
그죠?
오늘 굵은 거 예상보다 많이 나왔는데요.
예. 일 번 이 정도고, 이 번, 사실 물건은 얘가 최고 상품이에요. 맛은 얘가 제일 맛있어요. 맛은. 같이 이렇게 묶어놔도 됩니다.
땅두릅은 줄기의 두께에 따라 네 가지로 선별을 하는데요. 너무 굵거나 얇은 게 아닌 적당한 크기를 가진 것이 좋은 상품이라고 합니다. 선별이 끝난 상품들은 대부분 공판장으로 보내는데요. 이백 그램 단위로 묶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공판장 외에도 가장 굵은 일 번은 식당으로 납품도 하고 일부 택배 주문도 받고 있는데요. 아직은 생소한 작물이라 판로가 많지는 않은 상황입니다.
많이 팔고 오세요.
감사합니다.
정리하고 기다릴게, 언니.
어, 그래, 정리하고 있어.
갔다 와. 음.
어.